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돈되는 부동산 함주원입니다. 네, 오늘은 세금적으로 시청자분들에게 도움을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청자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대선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육십 일 안에 대선이 치러져야 되는데요. 앞으로 대선 결과가 어떻게 될지는 솔직히 알 수는 없습니다. 뭐 신이 아닌 이상 알 수는 없는데, 어, 대세 흐름상 어떻게 될지는 솔직히 눈에 보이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세금적으로 정권이 바뀌었을 때 어떻게 변할지, 그에 따라서 시청자분들은 어떻게 전략을 세워야 될지, 어, 명의 세팅이라든가 아니면 세금적으로 어떤 변화를 줘야 될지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본격적인 영상 시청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버튼 꼭 부탁드리고요. 어, 세금적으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도 편하게 남겨주시면 제가 또 상세하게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영상 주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주제 세 가지 측면으로 해서 시청자분들에게 어, 도움을 드릴까 합니다. 바로 이겁니다. 어, 예상되는 세금적 변화 세 가지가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정권이 바뀌었을 때의 가정사항입니다. 앞으로 이게 확정은 아니고 변화가 예상이 되고 있는 가정하에 시청자분들에게 도움을 드리는 영상이기 때문에, 아, 이렇게 되는구나, 이렇게 될 수가 있구나, 이렇기 때문에 어, 세금적 변화는 이렇게 돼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고 영상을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우선 세금적 변화 세 가지, 어, 첫 번째로 봤을 때는 이겁니다. 취득세, 보유세, 양도세, 세금적 압박이 거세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징벌적 세금이 나올 수가 있게끔 규제가 강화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취득, 보유, 양도 어떻게 변화가 될지 설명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주택임대 사업자죠. 단기 육 년, 요번에 이제 법 개정을 통해서 단기 육 년이 확정이 됐습니다. 어, 만들어지는 것은 이제 기정사실화 됐는데요. 근데 이 안에 세부적인 혜택이 있겠죠. 이 혜택 자체가 어, 정권이 변경이 됐을 때에는 사라질 수가 있습니다. 어떤 혜택이 사라질 수가 있는지 제가 설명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조정 대상 지역이 제가 봤을 때는 거의 기정 사실화 됐습니다. 확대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어, 비조정 대상 지역과 조정 대상 지역으로 변했을 때 세금적 변화도 있습니다. 당연히 있겠죠. 세금적 변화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가 오늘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첫 번째로 알아볼 거는 이제 다주택자 분들이죠. 징벌적 세금 추징, 그 다음에 부동산 정책적으로 봤을 때 세금적으로 많이 강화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 봤을 때 이 취득세죠. 취득세가 어떻게 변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취득세를 납부를 해야 된다. 그러면은 주택을 구입을 했을 때에는 이제 등기 시점이죠. 등기한다. 그러면 무조건 내야 되는 세금이 바로 취득세죠. 시청자분들, 시청자분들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어, 매가죠. 매매가. 매매가가 얼마인지에 따라서 취득 금액이 당연히, 취득세가 당연히 틀려질 거고요. 누가 말 그대로 보유주택수죠. 보유주택수에 맞춰서 중과 적용이 이루어지고 있죠. 그 다음에 어디에 사느냐, 뭐 강남 삼 구라든가 용산에 사면은 중과 적용이 조금 더 이 주택부터는 빨리 적용이 되고 비규제 지역부터는 삼 주택이 될 때 중과 적용이 되죠. 그래서 어디에 사느냐도 굉장히 중요하죠. 이거에 맞춰서 이제 취득세가 다르게 적용이 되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앞으로 변화는 어떻게 변화가 될까요? 그게 또 중요하겠죠. 우선 민주당 과거 정책 방향을 보게 되면은 취득세 강화로 투기 차단용으로 활용을 했습니다. 그만큼 중과 적용을 함으로써 어, 취득세 때문에 부담이 되기 때문에 주택을 취득할 수가 없게끔 다주택자 분들이 더 이상의 주택을 추가적으로 구매를 못하게끔 취득세 중과를 적용을 시키고 있었습니다. 현재까지 이게 계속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는 부분이죠. 근데 취득세 세율을 보게 되면은 어, 일 퍼센트, 그 다음에 팔 퍼센트, 십이 퍼센트 이렇게 중과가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다주택자분들이죠. 집을 세 채 이상 가지고 있다. 그러면 십이 퍼센트의 취득세를 때려 맞기 때문에 집을 사는 순간부터 세금 폭탄을 맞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세금적 공부를 어느 정도 하신 분들이라면 취득세 납부하고 나중에 양도세에서 필요 경비로 빼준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지금 취득세를 납부를 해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취득세가 필요 경비로 빠진다라는 것을 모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어, 지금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의 경우도 어, 취득세를 납부를 하면 이것을 필요경비로 빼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상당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취득세 같은 경우 필요경비로 빠진다라는 부분 시청자분들 꼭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내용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취득세 완화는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영상을 업로드를 해드렸는데 취득세가 완화될 것으로 보여진다, 이렇게 영상을 제작을 해서 업로드를 해드렸습니다. 그거 관련해서도 조회수도 상당히 많이 나왔고 댓글도 상당히 많이 달려서 제가 답변도 많이 드렸는데요. 어, 국민의힘이죠. 국민의힘 국회의원이 취득세 완화 법안을 발의를 했습니다. 이게 여당 야당 합의로 인해서 통과가 돼야 되는데 어, 통과 가능성이 제가 봤을 때는 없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정권이 바뀌었을 때는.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봤을 때는 취득세 완화는 앞으로 힘들지 않을까. 민주당 자체에서는 주택을 더 이상 다주택자분들은 취득하지만 이런 정책을 펼치고 있기 때문에 어, 완화 정책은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일 주택자라도 갭 투자를 하면은 중과 적용을 시킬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어, 일 주택자 분들은 중과 적용이 없죠. 그쵸? 중과 적용이 아예 없습니다. 그냥 일 퍼센트 취득세만 내면 되는데, 근데 일 주택자라도 갭 투자, 말 그대로 이제 전세를 안고 투자를 하는 거죠. 전세를 안고 투자를 하면은 어떻게 중과 적용을 바로 시키겠다라는 내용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 확실한 것은 아닙니다. 말 그대로 예상이긴 하지만 이렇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시장에 정말 엄청난 파급 효과가 일어날 수가 있고 반발심도 엄청나게 생길 수가 있는 그런 이제 규제 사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말 그대로 민주당에서는 실거주 아니면은 집 사지 마, 이런 정책이 나올 것으로 보여주고 있다. 취득세가 강화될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그 다음 내용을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보유세라든가 양도세의 변화 어떻게 이루어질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유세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유세 같은 경우는 재산세가 있고 종부세가 있죠. 이 부분에서 강화가 이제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첫 번째 강화 같은 경우는 정권이 바뀌었을 때 가장 먼저 바뀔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어떤 상황이냐? 바로 공정시장가액 비율입니다. 공정시장가액 비율 자체는 대통령 권한입니다. 어, 그전 이제 문재인 정부에서는 이 공정시장가액 비율 자체를 백 퍼센트까지 올리겠다라고 했었습니다. 어, 그전에는 구십 퍼센트였다가 백 퍼센트로 하겠다라고 했는데, 그리고 나서 이제 윤석열 정권으로 바뀌고 나서 이 공정시장가액 비율 자체가 백 퍼센트가 되기 직전에 지금 지금 현재 몇 프로? 육십 퍼센트로 낮아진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정권이죠. 다음 정권으로 바뀌었을 때는 이 공정시장가액 비율 자체가 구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로 변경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이 재산세죠. 재산세라든가 종합부동산세, 말 그대로 종부세죠. 종부세가 일 점 육 배가 증가를 하게 됩니다. 일 점 육 배, 뭐 두 배 가까이 늘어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만큼 이 재산세라든가 종부세 납부 금액이 상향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앞으로 올 수가 있다. 제가 봤을 때는 퍼센테이지로 환산한다라고 했을 때는 거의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에 육박할 만큼 이 공정시장가액 비율 자체가 조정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내용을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체적인 이제 세율 변경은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시장가액 비율이죠. 시장, 시장가액 비율 자체만으로도 납부 금액이 증가한다라는 부분은 어쩔 수 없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공시가격 현실화. 어, 말 그대로 전 정부죠. 전 정부 자체에서 이 공시가격 현실화율을 구십 퍼센트까지 현 시세 대비 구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린다라고 했었습니다. 하지만 문재인 정부에서 윤석열 정부로 넘어오면서 이것을 이제 폐지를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폐지는 못했죠. 그렇죠? 법률이 법 개정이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잠시 보류인 상태입니다. 하지만 정권이 다시 민주당으로 넘어간다라고 했을 때는 어, 종부세 자체가 엄청나게 엄청나게 어, 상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우리가 시세 대비 시세죠. 시세 대비 봤을 때 칠십오 퍼센트 정도 지금 공시가격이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이 칠십오 퍼센트에서 지금 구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린다라고 했을 때는 그만큼 세부담이 당연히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내용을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국토보유세, 어, 유명하죠, 그쵸? 국토보유세를 신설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정말 엄청난 엄청난 파장 효과가 일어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땅 가지고 있으면 무조건 세금을 납부해야 되는 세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우선 이재명 대표가 과거에 이것을 만든 이유가 이거였습니다. 부동산의 불평등은 말 그대로 토지를 독점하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 토지가 있어야지 그 위에 건물을 지을 수가 있는 거겠죠. 그렇죠? 토지가 밑바탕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근데 토지를 갖고 있어? 그러면은 너희는 일도 하지 않는 노동도 아닌 불로소득을 계속 취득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금 자체, 토지를 갖고 있으면 세금을 걷어서 전 국민, 전 국민한테, 전 국민한테 기본소득으로 나눠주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말이 안 되죠. 내가 내 돈 갖고 소득을 불려 나가면서 어, 토지도 매입하고 건물도 매입하고 땅도 사는 겁니다. 내 능력으로 내가 자산을 불린 건데 이것을 세금으로 걷어서 다른 사람들한테 나눠준다? 솔직히 말이 안 되는 정책입니다. 이재명 대표도 지금 현재 이것을 하겠다 안 하겠다 말은 없지만 어, 과거에 강력하게 주장했던 세금 정책이었기 때문에 신설 가능성도 굉장히 크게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내용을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 주택 중과세율을 이 주택부터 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우리가 종부세를 납부를 할 때 삼 주택부터는 중과세율이 적용이 됩니다. 이 주택 이하부터는 일반 세율이 적용이 되고요. 어, 십이억 넘어갈 때, 그 다음에 삼 주택일 때 중과세율이 적용이 됩니다. 종부세요. 근데 이게 이 주택부터 될 가능성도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양도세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양도세 말 그대로 차익이 생기면 무조건 납부를 해야 되는 세금입니다. 근데 이 양도세 측면에서 봤을 때 지금 한시적으로 양도세 중과 배제가 지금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십육 년 오월까지 양도세 중과 배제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연장 가능성 자체는 대통령 시행령입니다. 대통령 권한입니다. 어, 대통령 말 그대로 민주당이 정권을 잡았을 때 양도세 중과 배제를 연장을 할까요? 지금 현재 일 년씩 계속해서 연장을 해왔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다음 정권에 일 년씩 또 연장을 할까요? 어, 제가 볼 때는 그렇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 왜 그런지는 제가 뒤에서 이제 투자 포인트에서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만약에 연장이 안 됐을 때는 이 주택부터는 이십 퍼센트의 중과세가 적용이 되고 삼 주택일 때는 삼십 퍼센트의 중과세가 추가적으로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용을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비과세 요건이 강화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거주 요건이 뭐 신설이 된다든가 아니면은 지금 갈아타기 할 때 우리가 일 년 후에 집을 사야 된다든가 아니면은 삼 년 안에 종전주택을 매도를 해야 된다든가 이런 기간 자체가 변경이 될 가능성도 상당히 크게 열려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 내용을 또 보게 되면은 아파트 전매죠. 아파트 전매 기간이 강화가 될 수가 있다라는 점입니다. 기간으로서 강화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 전매 전용 중과세율이 이 신설이 돼서 부과가 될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의 경우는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글 이제 상세하게 달아드리도록 하겠고요. 이렇게 취득세, 보유세, 양도세 면에서 어, 많은 규제, 많은 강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아직은 확정은 아닙니다. 시청자분들 어, 이렇게 될 수도 있다. 근데 가능성 측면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금적으로 이렇게 변할 수가 있기 때문에 시청자분들의 경우는 아, 그렇구나, 나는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지 머릿속으로 그려보시고 어, 잘 모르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의 경우는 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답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그 다음 내용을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정 대상 지역이 이제 추가가 된다라고 했을 때 비조정 지역과 아니면 조정 대상 지역이 변했을 때 어떤 차이가 있는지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조정 대상 지역이죠. 확대 가능성으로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어, 굉장히 정말 굉장히 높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넓어지는 거겠죠. 조정 대상 지역이 지금은 이제 강남 삼 구라든가 아니면 용산만 지금 조정 대상 지역이죠. 근데 추가가 된다라고 했을 때는 마포라든가 성동구, 강동구, 여의도 이쪽 지역이 추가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 위쪽으로도 이제 조금 더 넓어질 수도 있고요. 영등포라든가 아래쪽으로도 또 넓어질 수도 있고요. 어, 충분히 이제 가능성 측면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내용이 왜 나왔느냐? 올 삼월에 주택시장 안정화 방안을 발표를 했죠. 정부에서 이 주택시장 안정화 방안에 조정 대상 지역 아니면은 토지거래 허가 구역을 추가적으로 과열이 있을 때에는 추가적으로 어, 지정을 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기 때문에 어, 가능성 측면에서는 굉장히 크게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조정 대상 지역으로 변했을 때 어떻게 변하는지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 우선 취득세 중과죠. 취득세 중과가 이 주택부터 이 주택이죠. 이 주택부터 중과가 적용이 되고요. 그 다음에 조정 대상 지역 이 주택부터 보유세 중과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양도세 중과죠. 앞서서 이제 설명을 드린 양도세 중과가 이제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토지 거래 허가 구역 지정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그만큼 갭투자 방지용이겠죠. 더 이상 집 사지 마, 이런 이제 정책 방향이 앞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출을 받는 뭐 담보대출 비율이라든가 아니면 청약했을 때 청약 자격이라든가 아니면 전매 제한 기간이라든가 이런 다양한 측면에서 봤을 때 조정 대상 지역으로 변하면은 상당히 불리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 내용을 보시게 되면은 삼월 달에 발표한 주택시장 안정화 방안 내용 중에 일부 내용입니다. 바로 조정 대상 지역과 토지거래 허가 구역 지정을 더 넓히겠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어, 보시게 되면은 어, 조정 대상 지역, 그 다음에 투기 과열 지구 지정 검토를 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토지 거래 허가 구역을 확대 지정하겠다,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만큼 어, 과열이 된다, 아, 주택 시장이 과열이 된다, 가격이 올라간다, 아니면은 거래량이 이제 폭등이 된다, 아니면은 이상 거래 징후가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다, 청약을 하는데 경쟁 비율이 굉장히 높게 나온다, 이러면은 조정 대상 지역과 아니면 토지 거래 허가 구역을 추가적으로 확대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내용 자체를 조금 보게 되면은 토지 거래 허가 구역 지정 이후 시장 과열이 지속될 경우 조정 대상 지역 및 투기 과열 지구 지정을 적극 검토하겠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토지 거래 허가 구역도 확대 지정하겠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만큼 다주택자 분들이라든가 갭투자 하시는 분들한테는 상당히 불리할 수밖에 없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내용을 보게 되면은 삼월 주택시장 안정화 방안이었죠. 앞서서 설명을 드린 게 이제 문정부 시절이죠. 문정부 시절 같은 경우는 서울 전 구역이죠. 이십오 개 자치구를 투기 과열지구로 묶었었죠. 그쵸? 근데 요번에도 서울 전 지역 묶을 수도 있는 가능성이 열려 있죠. 그쵸? 서울 전 지역 토지 거래 허가 구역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시청자분들? 바로 대참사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정 대상 지역으로 전체 묶어버리면은 그만큼 불리할 수밖에 없는데 또 토지 거래 허가 구역으로 묶인다? 그러면 아예 갭 투자하지 마, 집 사지 마, 이렇게 되는 겁니다. 실거주 아니면 집을 못 사게 되는 겁니다. 그만큼 어, 정말 엄청난 파장, 대참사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다라는 점입니다. 시청자분들은 이런 내용을 잘 알고 나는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겠다, 미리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놓는 게 내 자산을 지키거나 아니면 내 자산을 불릴 수가 있는 기회로 이제 작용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주택임대 사업자입니다. 주택임대 사업자, 요번에 단기 육 년이 확정 발표가 됐습니다. 단기 육 년으로 인해서 나도 이제 투자를 조금 해볼까, 재개발 투자를 좀 해볼까, 어, 세금적으로 주택임대 사업자 등록하면 절세 효과를 볼 수가 있다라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이 늘어나고, 저희를 통해서 상담을 신청하시는 분들도 주택임대 사업자 관련해서 상담 문의도 상당히 많이 늘어난 상황입니다. 관심도가 상당히 늘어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근데 어떻게 보면은 또 악재로 이제 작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규제가 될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시청자분들 잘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우선 주택임대사업자죠. 단기 육 년 확정이 됐습니다. 단기 육 년의 경우는 법 개정 사항입니다. 이제 등록 가능하게끔 변경을 하려면 법 개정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 법 개정은 이미 완료가 됐습니다. 여야 합의를 통해서 법 개정이 완료가 된 겁니다. 시행령으로 개정이 된 게 아닙니다. 이 부분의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민주당이죠. 민주당이 집권을 잡았을 때 어, 이 단기 육 년 다시 없애자 이렇게 됐을 때는 여야 합의를 통해서 없애야 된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분명히 여야 합의를 통해서 법 개정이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없어지지는 않을 것 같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바로 세부적인 혜택이죠. 세부적인 혜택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 시행령 개정 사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취득세 같은 경우도 그렇고요. 아니 종부세, 양도세, 뭐 비과세 특례 이런 혜택들 자체가 다 시행령 개정 사항입니다. 시행령은 말 그대로 대통령 권한입니다. 대통령 권한이기 때문에 시행령 변경으로 인해서 어, 바로바로 바꿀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시청자분들도 아, 세부적인 혜택 같은 경우 시행령으로 개정이 되는구나 라고 이제 알고 계셔야 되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취득세라든가 보유세라든가 양도세 혜택이죠. 혜택 같은 경우는 시행령 개정이 이미 완료가 됐습니다. 근데 정권이 바뀌어서 이것을 다시 바꿀 수는 있겠지만 지금 당장 바꾸지는 못하겠죠. 그렇죠? 이미 개정이 됐기 때문에 이미 개정이 됐습니다. 근데 시청자분들 이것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바로 이겁니다. 단기 육 년이죠. 단기 육 년에 한 가지가 최신화가 안 됐습니다. 이 취득세라든가 보유세라든가 양도세, 중과배제 뭐 이런 내용 같은 경우는 이미 최신화가 됐습니다. 최신화가 됐는데 지금 한 가지, 딱 한 가지, 딱 한 가지가 최신화가 안 된 내용이 있는데 바로 이겁니다. 비과세 특례입니다. 비과세 특례는 지금 최신화가 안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우선 이 단기 육 년의 경우는 최신화가 안 됐지만 장기죠. 장기 십 년의 경우는 무제한 비과세 받을 수가 있게끔 법 개정이 완료가 됐습니다. 말 그대로 이것도 시행령 개정 사항입니다. 시행령으로 또 얼마든지 변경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지금은 법 개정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장기 십 년의 경우는 비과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무제한적으로 평생에 한 번이었던 게 무제한으로 이제 받을 수가 있게끔 변했지만 단기 육 년은 아직까지는 최신화가 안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근데 단기 육 년 아직이고 정권 바뀌면 최신화 될 가능성 시청자분들 어떨 것 같나요?
어, 주택임대 사업자는 다주택자 분들을 위해서 세금적 혜택, 절세 효과를 보라고 만들어 준 겁니다. 그러면 민주당이 정권을 잡았을 때 이 세금적 혜택 보세요. 다주택자 분들 집 사세요. 이렇게 할까요, 시청자분들? 어, 제가 봤을 때는 그렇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최신화 가능성이 낮을 수도 있다라는 점, 어, 요 부분 시청자분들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 어, 제가 앞서서 말씀을 드렸지만 주택임대 사업자 혜택은 다주택자를 위한 절세 혜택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최신화가 안 될 수도 있다라는 가정, 가정 충분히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어, 정부 자체에서는 이 비과세 특례죠. 단기 육 년에도 도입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었고 여야 합의된 상태였습니다. 제 바람이긴 하지만 어, 최신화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다라고 어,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렇다면은 이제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절세, 이제 절세 포인트 제가 세 가지로 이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절세 포인트 첫 번째를 보게 되면은 다주택자 분들의 경우 어, 제가 봤을 때는 자산이 아니라 이제 앞으로의, 앞으로는 과세 대상으로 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어, 사는 것부터 버티는 것부터 이제 보유하는 거죠. 그 다음에 파는 것 모두 과세 대상으로 여겨지지 않을까. 그만큼 세금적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그 다음 내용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취득세 높여 못 사게 하고요. 보유세로 세금 걷어들이고 양도세율로 높여서 못 팔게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다주택자들 더 못 사게 하는 거겠죠. 취득세 높여서요. 그쵸? 그 다음에 못 팔게 하는 거겠죠. 못 팔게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양도세를 높이는 거죠. 어, 내가 십억의 양도 차익이 발생이 됐는데 어, 양도세가 너무 과다하게 나와서 팔억은 양도세로 납부를 해야 되고 이억밖에 내가 못 갖는다. 이러면 솔직히 누가 팔겠어요. 그쵸? 시청자분들. 어, 그만큼 양도세율이 높아지면은 못 팔 수밖에 없겠죠. 그쵸? 그러면은 보유세죠. 보유세. 말 그대로 이 보유세로 세금을 걷어들이는 거겠죠. 말 그대로 지방세 같은 경우는 재산세죠. 재산세는 지방세에 해당이 되고, 그 다음에 국세 같은 경우는 이 종부세죠. 종부세는 이제 국세에 해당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지방세, 국세 모두 걷어들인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쵸? 시청자분들. 그만큼 다주택자 분들 앞으로 죽어나갈 수가 있는 상황이 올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유월 이전에 세금 세팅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어, 다주택자분들 정말 집이 많다 그러면은 매도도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강남 삼 구라든가 용산 지금 집 가지고 계신 분들 어, 이십육 년 오월까지는 양도세 중과 배제 기간이죠. 그쵸? 근데 용산이라든가 강남 같은 경우는 상급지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솔직히 팔기 쉽지 않을 겁니다. 어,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가장 안 좋은 것부터 매도가 이루어지겠죠. 그쵸? 그러면 빨리 이런 것부터 매도를 생각해 보시는 것도 솔직히 세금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나쁘지 않은 선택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대통령 임기가 오 년입니다. 시청자분들.
오 년 동안 보유세 때려 맞으면 정말로 아플 겁니다. 어, 게임 용어로 친다고 했을 때는 정말 아플 수밖에 없습니다. 과도한 세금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점 시청자분들 꼭 명심을 해 보셔야 될 것 같고, 아니면 증여로 자녀한테 빨리 증여를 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세금적인 측면에서는. 그리고 명의 세팅이죠. 어, 종부세 같은 경우는 명의 세팅으로 인해서 얼마든지 납부 금액을 낮출 수가 있죠, 시청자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세금 세팅 빨리, 어, 생각을 해 보시고, 어, 명의 이전이라든가 아니면 매도 여부라든가 증여를 생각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시장이 위축이 되면은 팔고 싶어도 못 파는 상황이 옵니다. 취득세 증가로 인해서 사고 싶어도 못 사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어, 난 주택이 많아서 세금적으로 보유세가 부담이 되기 때문에 어, 난 빨리 팔아야 돼, 이런, 이런데 시장이 위축이 돼서 어, 팔리지도 않아, 이런 상황이 앞으로 올 수도 있습니다. 시청자분들, 시, 그만큼 시장이 위축이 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 세금적인 부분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분들의 경우는 유월 이전이죠. 유월 이일 이전에 세금 세팅 무조건 만들어 놓고 전략을 생각을 하시는 시청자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정권이 바뀌었을 때 앞으로 세금적 변화가 어떻게 이루어질지, 그리고 시청자분들은 어떻게 포지션을 잡아야 되는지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내용의 경우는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또 상세하게 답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대선이 육십 일 안에 이제 치러질 겁니다. 그에 따라서 각 후보들, 각 후보들이 어, 세금적으로 어떻게 공약을 펼치는지 분명히 나올 겁니다. 그거에 맞춰서도 각 후보들의 세금적 공약 비교 분석해서 제가 또 최신화해서 업로드를 계속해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세금적으로 궁금하신 분들의 경우 저희 채널 계속 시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드리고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